시월 삼십일일 NBA 미국 농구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샬럿 대 브루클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샬럿은 디트에 패하며 개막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헤이워드와 라멜로볼 등 포지션 대비 리바운드 능력이 좋은 선수들이 리바운드 가담을 해줬지만 높이에서 밀렸고 로지어를 비롯해 슈터들의 손끝이 차가웠다. 그래도 워싱턴이 시즌 초반 주전 사 번으로 나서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고 루키인 밀러가 디트전 십칠 득점으로 빠르게 리그에 적응 중이다. 이어서 브루클린은 댈러스 원정을 패하며 시즌 이 패째를 안았다. 원정에서 경기 내내 리드를 유지하며 앞서갔던 경기였는데 슈퍼클러치 상황에서 돈치치에게 뼈아픈 삼 점포를 허용한 것이 컸다. 주전으로 올라선 캠 토마스가 두 경기 연속 삼십 득점 경기를 했고 시몬스가 컨트롤 타워로 잘해줬지만 존슨과 클렉스턴 등 주전 두 명의 결장이 컸다. 브루클린은 클렉스턴의 이탈이 있긴 하지만 상대는 골밑에 힘이 좋은 팀이 아니다. 시몬스 외에도 필리 스미스와 오닐 등 리바운드 능력을 갖춘 선수들이 제공권 우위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또 브리지스가 상대 주포인 로지어를 경기 내내 수비로 압박할 것도 승부를 가를 요인으로 본다. 이에 브루클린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인디애나 대 시카고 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디애나는 클리블랜드를 원정에서 잡고 이 연승에 성공했다. 지난 시즌 리빌딩을 어느 정도 마치고 성적을 낼 수 있다는 증명을 했고 이번 시즌 초반 연승으로 다시 보여주고 있다. 할리버튼은 두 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기록했고 네스미스와 스미스 등 벤치의 지원도 좋았다. 워낙 볼 흐름이 좋다 보니 슈터들이 오픈 찬스를 자주 맞이하는 점도 강점이다. 이어서 시카고는 디트 원정에서 패하고 인디애나를 만안니은다. 토론토의 극적인 승리를 거두고 떠난 원정 일정이었는데 연장으로 인한 체력 이슈를 극복하지 못했고 골밑 싸움을 밀렸다. 라빈이 이번 시즌 하이인 오십일 득점을 기록했고 드로잔도 이십 점을 터뜨렸지만 리바운드 차이 스무 개를 극복하지 못했다. 팻 윌리엄스와 크레이그 등 포워드로 나서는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경기에 나서야 한다. 시카고는 베테랑 선수들이 많은 팀인데 초반 스케줄이 너무 타이트하다. 연장 이후 back-to-back을 소화하고 하루 휴식 후에 다시 원정에서 체력전을 즐기는 팀을 상대해야 한다. 이 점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워싱턴 대 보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워싱턴은 난적 멤피스에 승리하고 시즌 첫 승에 성공했다. 전반 십 점 이상의 리드를 잡았고 경기 막판까지 리드를 잘 유지했다. 팀이 큰 기대를 걸고 영입한 골스산 조던 풀이 삼 점 슛 네 개 포함 이십칠 득점을 기록했고 벤치에서 나온 키스퍼트의 이십이 득점도 있었다. 선수단 구성이 제법 바뀐 이번 시즌인데 타이어스 존스와 풀 갈리나리 등이 역할을 하고 있다. 이어서 보스턴은 뉴욕과 마이애미 등 플레이오프에서 부딪힐 가능성이 큰 팀들 상대로 연승에 성공했다. 두 경기 모두 고전한 건 사실이지만 안정적인 마무리를 보여줬다. 포르징기스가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좋은 몸 상태로 경기에 나서는 데다 할러데이의 가세로 인해 주전 구간 경기력이 대단하다. 첫 경기에 부진했던 브라운도 마이애미전 이십칠 득점으로 살아나는 모습이었다. 워싱턴은 멤피스전에서 오십 개 가까운 삼 점슛 시도를 하는 등 극단적인 외곽 위주의 경기를 하는 팀이다. 때문에 할러데이와 화이트 등 정상급 백코트 라인을 보유한 보스턴 상대로 원하는 경기 운영이 어려울 것이다. 상대의 강점을 막아내며 테이텀과 브라운이 득점을 이끌 보스턴이 승리를 따낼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에 보스턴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애틀랜타 대 미네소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애틀랜타는 밀워키 원정을 마치고 돌아와 나서는 back-to-back 일정이다. 이번 시즌 초반 가장 실망스러운 팀 중 하나인데 스케줄도 타이트하다. 트레이 영이 좀처럼 페이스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상황이기에 어쩌면 이런 상황이 길어질 수도 있다. 또 팀과 연장 계약을 합의 중인 사딕 베이의 컨디션 상승도 필요해 보인다. 이어서 미네소타는 마이애미를 잡고 시즌 첫 승을 올렸다. 상대가 back-to-back 일정으로 인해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제외한 경기였는데 후반 상대를 압도했다. 루디 고베어와 칼 앤서니 타운스 등 올스타 빅 맨 듀오가 나란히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골밑을 장악했고 에드워즈가 삼 점 슛 세 개 포함 십구 득점을 기록했다. 많은 팀들의 구애에도 팀에 남은 벤치 빅 맨, 리드를 비롯한 벤치도 안정적이다. 백코트 전력에서는 리그에서도 몇 팀을 제외하면 애틀랜타를 넘어설 팀이 없다. 그러나 애틀은 카펠라와 오콩우가 나서는 빅 맨 포지션이 아쉽고 그로 인해 이번 시즌 초반 부진하다. 타운스와 고베어, 리드가 시간을 나눠 뛰며 경기를 운영할 것으로 보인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토론토 대 포틀랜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토론토는 스타 파워에서 밀리며 필라에 패했다. 삼 점 성공해서 상대를 압도했고 리바운드 대결도 밀리지 않았지만 엠비드와 맥시를 앞세운 상대를 넘지 못했다. 반즈가 이십사 득점을 올리긴 했지만 믿었던 시아캄이 십일 점에 그치며 주전 구간의 열세가 있었다. 그래도 딕과 플린, 아치우아 등의 벤치가 시즌 초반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다. 이어서 포틀은 필라 원정에 이어 토론토를 만나는 back-to-back 일정이다. 이번 시즌 릴라드가 팀을 떠났고 새로운 시험대에 올랐는데 쉽지 않은 일정이다. 디안드레 에이튼과 스콧 핸더슨 등 삼 순위 이내 출신 선수들이 있고 베테랑 포워드 그랜트가 있지만 팀이 내심 일 옵션으로 생각한 사이먼스가 사 주 정도 부상으로 결장하기에 전력 누수도 있다. 포틀랜드는 플레이오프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번 시즌은 아니라고 본다. 핸더슨의 step up이 필요하고 에이튼도 더 공격 본능을 찾아야 한다. 시아캄과 아누노비, 반즈와 아치우아 등 사이즈가 좋은 포워드 자원들이 공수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토론토가 승리할 것으로 보여진다. 이에 토론토 승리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멤피스 대 댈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멤피스는 워싱턴 원정에서도 패하며 개막 이후 전패를 당했다. 삼 점 쉰 열아홉 개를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성공했고 베인의 이십육 득점이 있었지만 동부 최하위권 전력으로 평가받는 워싱턴도 넘지 못했다. 스마트와 로즈 등 베테랑들이 가세하긴 했지만 모란트와 아담스의 공백이 크게 느껴진다. 벤치도 선수들의 이탈 속에 지난 시즌에 비해 전력이 떨어진 모습이다. 이어서 댈러스는 결승 삼 점포 포함 사십구 득점, 십 리바운드, 칠 어시스트를 기록한 슈퍼스타 돈치치를 앞세워 개막 연승에 성공했다. 브루클린에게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주며 끌려간 경기였는데 슈퍼클러치 상황에서 돈치치가 믿기 어려운 삼 점포를 터뜨리며 승부를 갈랐다. 수비력이 좋은 그랜트 윌리엄스를 영입한 효과도 나오고 있는데 그로 인해 하더웨이와 클레버 등을 벤치로 내려 벤치 구간 경쟁력도 좋아졌다. 멤피스는 월드컵을 미국 국가대표로 다녀온 자렌 잭슨 주니어가 아직 컨디션을 끌어올리지 못하며 주전 구간에서 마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다. 댈러스는 돈치치와 어빙이 오십 득점 이상을 기록하며 주전 구간에서 리드를 잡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진다. 이번 경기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추천 조합은 가족방에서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